안녕하세요, 장민수입니다. 현재 솔라나의 시세가 약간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승승장구하던 상승장이 꺾였었는데요. 이는 에스이씨에서 출시 예정이었던 그레이스케일 현물 솔라나 이티에프 승인이 연기가 된 것이 가장 큰 이유로 꼽히는 중입니다. 위 같은 이유를 포함 미국의 물가 상승폭이 둔화가 되고 연준의 금리 인하가 늦춰진다는 소식이 더해져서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이 암호화폐에 연관된 국제정세시장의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미 트럼프 대통령이 미 연준에게 계속해서 금리 인하하라고 압박을 가하는 중입니다. 사실 이 관세 전쟁의 목적 또한 연준에게 압박을 심하게 가하면서 이 금리를 내린 것이라고 거의 명실상부하게 다 드러난 상황이고, 그러면서 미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계속해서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연준에게 금리 인하 압박을 가하는 중이라고 하는데, 트럼프가 십삼 일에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인플레이션은 없다, 휘발유, 에너지, 식료품, 그리고 사실상 모든 물품들이 가격이 내려갔다는 글을 올린 것입니다. 물론 이 트럼프가 주장하는 바인 물가 하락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는다는 주장들은 맞는 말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지표상으로도 미국의 물가가 꽤 안정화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 확인이 되고, 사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년 같은 달보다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트럼프가 이런 낮은 물가 상승률을 근거로 연준은 유럽과 중국처럼 금리를 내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기대와는 달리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기대와는 반대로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하여 전망을 더 늦출 것이라고 대답을 했고요. 즉 연준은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력이 확실해지고 명확해질 때마다 기다리며 좀 더 신중하게 움직일 것이라고 전망을 바꿨다고 합니다. 이러한 움직임들 속에서도 현지 시간 기준으로 십 일 미국과 중국이 향후 구십 일 동안 상호관세 십 퍼센트를 대폭 인하하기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은 양국이 향후 구십 일 동안의 상호 부과한 관세 백십오 퍼센트를 인하하기로 합의했다고 했는데, 이번 발표가 미국과 중국이 스위스에서 회담을 가진 직후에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막대한 관세가 점차 인하가 되면서 투자자들을 네, 불안과 공포를 잠재워주면서 점차 다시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시세를 상승시켜주는 상승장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 구십 일이라는 기간이 사실상 뭔가 핵심적인 법안이나 관세 관련 준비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안 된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사실상 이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의 경우 미국의 압도적인 카드패를 지니고 있어서 중국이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었다고 합니다. 우선 국제 경제 시황과 관련하여서는 이러한 솔라나 자체적인 소식들이 현재 어떻게 굴러가고 있을까요? 처음에 앞서 소개했듯이 에스이씨에서 현물 솔라나 이티에프 상품의 승인이 연기되었다고 하죠. 에스이씨의 최근 움직임에 의하면 현재 암호화폐 기반의 이티에프 상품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결정 연기가 솔라나 암호화폐에 연동된 그레이스케일 이티에프 승인 시점에서 영향을 미친다고 말하면서 공식적인 승인 발표를 기다려야 한다고 네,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솔라나의 상승장이 끊기지 않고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들을 분석하기도 했고요. 솔라나 가상화폐 강세가 총 예치자산과 블록체인 수수료에 힘입어 지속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 것인데, 코인텔레그래프가 지난 오월 십사일 솔라나 네트워크 총 예치 자산 및 블록체인 수수료의 상승이 솔라나 가상화폐 상승 랠리가 지속할 것이라고 밝히며 솔라나의 시세가 이백 달러 넘게 오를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관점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솔라나 랩스의 공동 창업자인 예, 아나톨리 야코벤코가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의 데이터 파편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데이터 강력성 디에이 솔루션을 제안했다고 보도한 것입니다. 솔라나 자체 내부에서 새로운 시스템 도입과 더불어 네트워크의 확장, 안정성 속도를 전보다 더 견고히 하려는 이 움직임을 보아서 이미 호재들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받고 있는 솔라나에게 더더욱 큰 관심과 투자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소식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육십 퍼센트를 넘겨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 자체가 비트코인 쪽으로 완전히 넘어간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대로 생각하면은 알트코인 대불장, 알트코인 삼 차 대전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alt 상승장이 시작되면은 그때 돼서 이것저것 준비하려면 분명히 늦습니다, 구독자님들. 그리고 알트코인이 요즘 너무 종류가 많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특별하게 그레이스케일 Crypto Sector Index라는 걸 소개해드릴 건데요. 알트코인 포트폴리오 짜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통화, smart contract, financial, consumer and culture, utility and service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왔는데요. 먼저 통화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비트코인을 필두로 리플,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네, 스텔라, 루멘, 모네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리플이 비중이 사 퍼센트라 적어 볼 수 있겠지만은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 중에 통화 부문이 육십오 퍼센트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섹터고, 비켓동이나 스텔라, 루멘 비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플한테 통화 부문에서는 사 퍼센트 비중을 그레이스케일에서 할당했다는 건 결코 적지 않은 비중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 smart contract 부분입니다. 당연히 이더리움이 가장 비중이 크고요. 솔라나, 카르다노, 트론, 톤, 폴리곤, 폴카닷 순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발표된 지 시간이 좀 지난 자료라 지금은 톤코인의 비중이 좀 올라갔을 거로 추측이 됩니다. 최근에 바이낸스에서도 톤 생태계 코인들을 예, 계속해서 상장하고 있는 걸 보면은 개인적으로 톤 생태계가 조만간 사고를 한번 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다음으로 financial 부문입니다. 바이낸스 코인 분부가 압도적인 비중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뒤로 여러가지 덱스 코인들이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유니스왑, 크립토닷컴, 메이커, 에이브, 인젝티브 프로토콜, 토르체인 등이 있습니다. 예, consumer and culture 부문입니다. 밈코인의 양대 산맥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나란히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뒤로 이뮤터블 X, 샌드박스, 애시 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플로우 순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밈코인 출시로 요즘 이 섹터의 코인들이 시들시들하지만은 그만큼 매수를 하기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utility and service 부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펀더멘탈적으로 상당히 예, 기대가 된다고 말씀드렸던 체인링크가 일 위로 이름을 올리고 있고요. 그 뒤로 파일코인, 라이도다오, 퀀트, 비체인, 예, 더그래프, 렌더 같은 에이아이 섹터 코인들이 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알트코인 포트폴리오 고민하신 분들은 이거 꼭 참고하셔서 곧 찾아올 알트코인 대상승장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인덱스에서 공개적으로 나와 있는 코인들 외에도 그레이스케일이 정말 큰 자금을 움직여서 티 안나게 매집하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부터 줄곧 그레이스케일 지피디씨에서 자금들이 순 유출되었다는 걸 다들 아실 텐데요. 그 엄청난 자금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저희 팀이 많은 시간을 들여서 on-chain 데이터와 지갑들을 하나하나 추적해서 드디어 그레이스케일의 디씨지 그룹의 비밀 지갑을 찾아냈습니다. 현재 이 차트를 보시면은 아직 출발하지 않는 상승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코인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이 알트코인을 받고 싶은 분들은 공일공 구오공삼 팔팔삼구, 공일공 구오공삼 팔팔삼구로 이 번호의 문자로 솔라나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